1번 타자 김규성이 두 번째 타석을 맡게 됩니다.
투수가 던지려고 할 때 그때 배트를 들거든요. 지금 들거든요.
그러네요. 변화구 잘 때렸습니다. 왼쪽 코스가 좋아요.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담장까지 가면서 선두 타자 2루타 이상을 때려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김규성이 2루까지 들어가면서 선두타자 2루타. 김규성이 시즌 세 번째 2루타 때려내면서 득점권의 주자로 나갔고요. 김주성 변화구를 때립니다. 떨어지는 공. 자, 우중간 깊어요.
태업해야죠.
떨어집니다. 타구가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2루에 있던 김규성이 여유있게 홈까지 두 타자 만에 추가 점수를 만들어내는 질롱코리아 2대 0입니다.
김주성 선수가 파워가 있네요.
그러네요.
지금 사실은 살짝 타구에 힘이 안 실린 것 같은데도 비거리 상당히 멀리 나갔고 지금 멀티 안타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12번째 타점 그리고 7번째 2루타 김주성이 기록하면서 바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노아웃입니다. 3번 타자 송찬의 잘 때립니다. 또 하나의 타구가 담장 앞에 떨어지면서 또 한 번 2루 주자가 홈으로 올 수 있습니다. 세 타자 연속 2루타 그리고 3대 0을 만드는 질롱코리아.
지금은 송찬의 선수가 앞선 타석에서도 몸쪽에 던지니까 지금 몸쪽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네. 자, 지금은 이제 무사니까 질롱코리아가 빅이닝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네요.
예, 그러네요.
네.
그리고 하재훈이에요.
또 변화.
변화구 때립니다. 높게 솟구쳤고요. 왼쪽에 타구이기 때문에 2루 주자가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뜬공이 나오면서 하재훈이 물러납니다. 원아웃. 오장한 선수가 첫 타석에 안타 때려내면서 첫 득점을 기록했었고요. 스윙 떨어지면서 방망이가 끌려나가고 맙니다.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잘 잡고 있는 코엔윈. 오장한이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의 주자는 그대로 2루입니다. 김기현 6번 타자. 양의지 선수의 타석 준비 동작과 굉장히 흡사한 느낌이 드네요.
네.
예. 자, 일단 김기현이 끈질긴 승부 끝에 1루를 채웁니다. 그리고 또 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송찬의가 3루 도루를 했습니다. 송찬의 오늘 도루 2개째를 기록합니다. 서호철 첫 타석에 2루타를 때려냈는데요. 24개 공으로 시작했는데 30개 던졌어요.
네.
아하, 연속 4개 볼, 두 타자 연속 볼넷이에요. 투아웃의 주자는 만루입니다. 첫 타석에 타점 기록했던 신준우 8번 타자. 잡아당긴 타구 3루 쪽 어렵게 바운드 한번 놓쳤다가 다시 잡아서 1루에 늦었어요. 실책까지 나오고 있는 시드니. 이제는 4대0 2, 4, 5의 점수를 추가하는 질롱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석점째 이번 이닝에 뽑아내고 있는 질롱이에요. 그리고 이번 이닝의 9번째 타자인 박찬혁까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계속 2, 3 만루고요.
경기 크네요.
잘 쳤죠. 멀리 갑니다.
큽니다. 넘어갔어요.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 박찬혁. 질롱코리아의 진가를 여기서 보여줍니다.
자, 2사 만루인데 박찬혁 선수가 여기서 쐐기타를 날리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 홈런은 상대방의 의지를 꺾을 수 있는 큰 홈런이 나온 것 같습니다.
결정적인 박찬혁의 만루 홈런이 터지면서 이제 질롱이 8대 0까지 달아납니다. 8대 0까지 스코어를 벌렸고요. 다시 한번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김규성이 두 타석, 한 이닝 두 타석 2루타를 때려냅니다. 결국은 코엔윈이 마운드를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8대 0 상황에서 마운드를 이어받은 크리스 옥스프링입니다. 호주 입스위치가 고향이고요. 변화구 방망이 끝에 걸리면서 높게 뜹니다. 중견수 그러나 2루수가 잡을 수 있겠다는 신호. 유니스 2루수가 어렵게 잡아내면서 길었던 3회 말 질롱코리아의 공격이 끝이 났습니다. 질롱이 7점을 추가하면서 8대 0이 됐습니다.